스케치 작성을 이용해서 XY 평면을 클릭해 주시고요. 사각형을 하나를 그려서 중간점으로 원점하고 맞춰 주십니다. 자, 가로는 140, 세로는 82가 되겠네요. 스케치 마무리 해 주시고 돌출로 10mm만큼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고 이면을 잡아서 자, 여기를 사각형을 그려주시고 여기 부분은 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호를 만들겠습니다. 자, 수평으로 Shift 키 눌러서 중간점하고 원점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해서 여기를 10mm. 자, 그리고 여기 부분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우클릭해서 자, 접선까지의 이 거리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자, 110에다가 120이네요. 120만큼 가면 되고 이 호는 R115가 되겠고요. 그리고 폭은 60mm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 하신 다음에 돌출로 요 부분이 그냥 올라오는 거예요. 4mm만큼 뭐 경사나 이런 건 없어요. 자, 그리고 수정해서 못깎기 이용해서 R10으로 네 군데를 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못깎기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면을 이용 다시 가서 자, 사각형을 다시 그려주시고 자, 수평 수직으로 자, Shift 키를 눌러서 중간하고 원점의 수평을 맞춰주시고 여기하고 여기는 5mm예요. 자, 그리고 이 거리는 105mm예요. 자, 폭은 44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목각기는 나중에 3차원에서 줄게요. 돌출로 여기를 올려주시는데 자, 10도가 경사지게 올라오는데 높이는 20보다는 커야 될 것 같아요. 최소 20보다는 커야 되니까 뭐 한 30 해볼까요? 그리고 각도는 마이너스 10도로 이렇게 올라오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깎아낼게요. 그러니까 잘라낼게요. 그래서 목각기도 여기서 3차원에서 일단 줄게요.
네, 얼마를 주시냐면 여기가 R6이죠? 6만큼 주시고 스케치 작성으로 X, Z면을 선택해서 자, 호를 그려주시고 3점을 이용해서 호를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형상투영을 이용해서 형상투영이나 교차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점을 여기다 찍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점의 높이는 여기서 20mm가 되겠고요. 자, 이쪽은 15mm가 되겠죠? 그리고 R값은 210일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그 다음에 구성에서 경로로 따라 평면에 스케치 작성으로 이렇게 만들어서요. 자, 호 만들어 주시고, 자, 수직으로 잡아주시고, 일치로 여기하고 여기하고 일치시켜 주시고요. 여기에 R값은 70이 되나요? 이렇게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곡면에 가서 작성에 스윕으로, 자, 경로는 야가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solid에서 야를 분할할게요. 본체 분할로 이렇게 분할을 할게요. 자, 그리고 본체에 가서 자, 마우스로 천천히 움직여 보면 본체 5번이죠. 야를 이렇게 비활성화를 좀 시켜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또 위에 부분에 보면 지금 뚫려 있는 부분이 보이는데, 그 부분을 하기 전에 XYZ 평면에서 여기에 보면 원형으로 해갖고 뚫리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 부분부터 해결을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32mm인 것 같아요. 일단 본체도 비활성화 시켜 놓을게요. 이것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인데 치수를 32를 넣기가 좀 쉽지 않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역시 형상투영으로 자, 이렇게 투영을 하세요.
투영을 해서 여기 전부터 여기까지가 32mm가 들어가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서 우클릭 접선으로 해서 여기까지의 높이가, 자, 여기는 10mm 포함하는 거니까 19로 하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에 R값이 15니까 지름으로 얘기하면 30이 될 거예요. 그래서 돌출로 여기를 대칭으로 해서 전체 길이를 이렇게 마우스로 잡아당겨 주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빼버리시고요. 그리고 자, 여기 스케치를 본체를 켜주신 다음에 야가 4mm 옵셋, 아래쪽으로 옵셋 들어가 있는 부분에 빠져나간 부분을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면을 잡아서 일단 원을 여기다 그려주시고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가운데점이 원의 중심을 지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요. 여기하고 여기 수평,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접선. 자, 거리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네요. 여기서부터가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0mm가 될 거고, R은 6이니까 여기는 파이로 나타내니까 12가 될 거고요. 자, 여기 부분은 이렇게까지만 가지 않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중간 부분 정도까지만 이렇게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곡면에 가서 자, 간격 띄우기로 아래쪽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두 개 사이로 돌출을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자, 야는 저기는 없어요. 경사진 건 없어요. 그래서 돌출로 자, 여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잡고, 프로파일에서 객체, 그래서 아래를 잡고 여기 거리에서 객체로 해서 위에를 잡고, 그리고 잘라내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필요 없는 부분 꺼줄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자르다 보니까 본체 분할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같이 본체 분할이 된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결합으로 자, 이렇게 다 잡아주시면 여기가 결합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보니까 여기에 목각이가 빠졌었네요. 이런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10 넣어놓을게요.
자, 요렇게 만들어 주셨고, 앞쪽에 5mm가, 여기서부터 5mm가 떨어진 그 부분에 우리 평면을 만들어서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회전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돌출로 해도 될 것 같은데 회전이 나을 것 같으니까 회전으로 갈게요. 자, 그래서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일치로 야하고 이 점하고 일치를 시켜주시고, 자, R6이니까 야는 3mm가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5mm가 되겠죠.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home view 눌러서 자, 회전시킬게요. 자, 여기하고 여기 같이요. 축은 야가 되겠죠. 그리고 접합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자, R6인데 제가 또 실수를 했습니다. 여기가 3이 아니라 R6이니까 6mm여야죠. 스케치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목각기가 R6이 있는 부분이 있네요. 목각기로 여기하고 여기, 여기는 R6으로 이렇게 목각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수정해서 목각기로 여기 목각기를 2로 주십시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1mm 목각기를 주시면 되겠네요. 목각기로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까지 1로 목각기를 주세요. 자, 또 에러 나네요. 좀 나눠서 넣을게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